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고정 수익을 만들기 위해 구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직 활동을 하면서 면접을 보고 결과가 좋지 못하다 보니 파이팅을 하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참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탈락을 하다 보면 자존감이 깎이는 기분이 계속 들더라고요. 씁쓸한 기분과 우울한 기분이 계속 들고 있었습니다. 제 자신에게도 말하고 싶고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힘든 상황을 마주쳤을 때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할지에 대해서는 마음먹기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자꾸 탈락을 하다 보니까 이 탈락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웠을까? 탈락을 하지 않고 바로 합격을 하였더라면 들지 못했던 생각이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라는 위기를 기회로 내가 배운 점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로 실력을 조금 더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체계적으로 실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 기록을 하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로는 조금 더 다양한 기업에 지원을 하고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꾸 탈락을 하다 보니 멘탈이 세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데요. 어떻게든 지금 상황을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winning mentality가 자라나는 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 년 후에도 지금 내가 힘든 이유로 힘들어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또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힘듦을 느끼는 기분, 우울감, 씁쓸함 이런 감정들을 털어내도록 할 거고요. 조금 더 도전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힘듦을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낙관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자신에게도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럽고 스스로 자랑스럽다 말이죠. 정말 우울감이 있을 때는 저는 이런 방법도 사용을 해요. 집에 앉아있기보다는 가까운 카페나 다른 가게로 가서 맛있는 커피, 달달한 커피를 마시거나 달달한 빵이나 디저트도 종종 먹는데요. 나를 위해서 돈 만 원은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우울하다 라고 하신다면 지금 밖으로 나가셔서 내가 먹고 싶은 커피나 달달한 음료 같은 음료를 마시면 우울감, 좀 씁쓸함이 좀 가라앉더라고요. 이 방법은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잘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도전적으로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